아니. 내 친구 크리퍼가 있었다고? 난 지금 왔어. 보잉, 보잉, 보잉. 스테이지 삼. 아, 빨리 와.
티핑? 내 템 줘.
이템? 어허.
내 템 회복 포션 하나 있었어.
이거냐?
바지랑 머리랑 다 줘. 바지 하나 있었어, 그래.
이거? 아씨, 빨개 먹고 있어. 더러워.
머리는 하나.
나 화살은 있지?
응, 화살도 있- 없는데?
응?
화살, 화살 없어.
잠깐만, 야, 무슨 이상한 소리 나지 않냐?
미도 소리 나는데, 미도?
미드 아니고 끄, 깰걸?
어, 블레이즈, 블레이즈.
맞아. 나도 화살이 없어.
야, 거미줄이랑 화살은 내가 꺼낼게.
응.
야, 머리는 왜 안 주냐?
머리? 아, 맞다. <laughs> 나, 니 그때 학교 콘텐츠 때 니 그거 왕관이어가지고. <coughs> 뭐, 먹을 것도 니가 꺼내.
알았어.
오, 야, 여기! 살려줘. 야, 살려줘. 빨리 문 열어줘. 블레이즈 있어. 빨리 문 열어줘. 야, 아, 아, 에이비씨디. 아, 아, 아! 문 닫아, 문 닫아. 어, 잠깐, 뒤에 누구도 한 명 더 있어. 어, 야, 뭐야, 이거?
뭐야, 이거 계단 모양인데? 뒤에 한 명 더 있는데? 아, 애기 좀비가 드, 무,
아빠 아니야, 니가?
<laughs> 애기 좀비가 드,
야, 어머해, 빨리. 좀벌레부터 죽여. 있어. 어머해, 임마. 어머해. 어머해. 예.
애기 좀비다.
어, 애기 좀비 집에 들어왔는데?
<laughs> 집에 들어가서 집에.
<clears throat> 머리가 참 좋아요.
잠깐만, 먹을 것 좀 꺼낼게. 냠냠.
빠잉. 야, 슬라임 잘 만들었다. 어?
부셨냐? 설마 부신 건 아니겠지?
슬라임 블럭. 아니야, 안 보셨어. 바로 앞에, 야, 야.
열여섯 개 꺼내. 야, 혹시 모르니까 황금사과 꺼내놓는다.
하!
혹시 모르니까 황금사, 황금사과 두 개 꺼내놓을게.
헐. 어, 야, 블레이드 죽였어. Go go go. 아, 미안. 아, 간판 눌러.
눌렀어. 야, 앞에 돼지 좀비 있어. 돼지 좀비는 안 때리면 돼. 바보야.
아, 나 다 죽여달. 야, 이거 좀비들이, 지들이 다 눌러놨어. 애들이 날 위로 올려주고 있어.
야, 네 옷 뿌, 뿌개졌어.
알아. 방어구 없어졌어.
누가 나 때리냐?
좀벌레. 야, 어머해줘. 어, 어, 돼지 좀비 때려버렸어. 살려줘. 어, 나 피 없어. 아, 기다려. 야, 가지마.
야.
어, 싸운다.
우리 살려줄래? 누가 이겼니? 둘 다 죽었니?
응.
아, 옷 줄게. 가만히 있어봐.
아, 기다려. 아, 기다려. 야. 이거 뽀개져서 입으라는 거 아니야, 이거? 아, 진짜 그지다.
응. 내가 옷 꺼내줄게.
나 그지야.
옷, 옷 꺼내줄게.
야, 야, 그냥 갑바랑, 그, 뭐냐, 갑옷이랑, 그리고 신발만 꺼내줘. 야, 그, 야, 한 금만, 한 금만.
황금방 있어? 이 레버 달아, 레버.
응, 야. 야, 야, 레버 여기 있다.
레버 달아, 레버.
어, 잠깐만, 야, 나 좀비 피그맨 죽이자. 아, 죽이면 금주곤 나와.
죽이지 마. 야, 니만 공격할 거야?
약한데?
내가 먹었다. 블레이즈 막대 오더냐, 너?
응, 공격 좀 세.
일로 와.
안 나와, 아무것도.
비밀방이 왜 없지?
열었어. 아니, 야, 비밀번 여기서 찾는 거네.
아, 왜 나를 때려? 아, 왜 나를 때리냐고.
안 되는데?
비켜봐. 이거 부시는 거야. 뻥이야. 부시면 제작자가 화낼 거야.
비밀번 찾지 말자. 귀찮다. 야, 레버 한는다. 레버, 먼저!
응.
오! 오! 이거 미친 짓이야.
뭔데? 뭔데, 뭐 있었는데?
모루! 야, 이거 있어. 야, 이거 좀 해석해줘. 나 영어여서 몰라. 이거 좀 해석해줘. 앞에 있잖아.
날카로움.
어, 줘. 나, 나 줘. 나 줘. 나, 나 블레, 나 블레이드 좀, 블레이드 막대 좀, 좀 하자.
날카로움. 오로에다가?
어. 블레이드 막대.
못할걸?
안 되나?
칼에다가, 그거 막, 그거에다가 해. 못해, 못해. 그것도.
이건 내 거야.
칼에다가 할 수 있어, 칼에다.
야, 그럼 여기다 쓰레기 버려. 아이고.
칼에다가 줄까, 칼? 칼 하나, 여기.
아니야, 아니야. 제작자가 화내.
그러지 말고 칼, 여기 칼 하나 있어야 되잖아.
<coughs> 괜찮아. 야, 야, 너, 야, 너도 여기 블레이즈 막대 했어.
나무, 나무검 하나씩 줄. 야, 너무, 너무하니까 나무검 하나씩만 주자.
아니야, 돌검, 돌검.
나무검 하나.
돌검. 어, 돌검.
돌검 하나씩. 여기 있어. 야, 니 여기 있다고.
여기는?
왜 날 때려?
됐다.
나무, 나무.
됐다.
너무 횡.
날카로워. 빨리. 야, 티. 이 새끼야.
안 맞았다.
빨리 와. 다섯 시 가야지.
아야.
빨리 가자.
어? 어, 좀비 피그맨 있네.
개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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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쎄.
개세다, 개세다. 개세네.
야, 덤벼래! 잠깐만, 야, 야, 이제 야, 여기서 쓰레기 버리고 가자. 이거 버리고, 버리고. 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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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나 갑자기 왜 죽냐? 나 갑자기 왜 죽냐?
좀비 피그맨은 살해당했대.
어, 야, 내 템 좀 먹어줘. 알겠지? 어? 어?
어.
에이비씨 내 템도 먹어줘.
좀비 피그맨 내가 죽이고 있어.
아, 시, 야, 시청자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. 아, 오늘따라 이렇게 왜 이렇게 안 풀리나요?
좀비 피그맨.
보스방 한 번에 맞고요. 다 좀 다 외웠나봐요. 야, 아이작 재밌네. 여러분, 렉이 좀 걸리는 건 죄송합니다. 어이, 들어가 말이야!
니야, 니 경험치 내가 먹으라.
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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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. 됐다.
어, 어이씨. 좀비 피그맨 나 죽을 것 같아. 나 죽을 것 같아. 황금사과 하나 먹어야겠다. 일단.
어, 야, 좀비가 있어. 미친, 왜 여기 좀비가 있냐? 어, 좀벌레까지 있어. 이거 뭐야? 야, 소름 끼쳐.
황금사과.
여기 좀벌레까지 있고. 어, 나 지금 아무것도 안 입었는데? 오, 다행이다. 죽였어, 다행히.
좀비 때문에 나 죽을 뻔했어.
어, 나 괴로워. 빨리 너한테 가야겠어.
나한테는, 니한테는 티피할 수 있는데 나한테는 티피, 텔레포트 할 수는 없네.
그러니까 내가,
어, 왔다. 너 보인다.
어, 에이비씨! 나 너무 외로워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들어가, 빨리.
어, 나의 템들이 슈발. 어, 방어구, 방, 방어구 다 까졌어.
욕하지 말라면 지가 욕하네. 그거까지 까지겠다. 야, 템 그거 내가 가져갈게. 쓰레기도 내가 가져가야지.
나이스. 야, 야, 슈가 먹어, 슈가.
슈가, 슈가.
슈가.
슈가, 슈가른.
슈가, 슈가는.
가자.
아, 맞다. 여러분, 비제이 악어 그 랜덤 오기 전 레벨에서 핑맨님이 <laughs> 슈가, 슈가른, 슈가, 슈가른 했지.
좀 길이 없어. 길이 없어.
비, 딱 봐도 비밀방으로 가는 거야. 어? 좀비다. 비켜.
좀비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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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땅.
우린 내 좀비 영상 나자 한, 한 장을 펴그만.
어, 어, 뭐냐? 응.
좀비, 어? 스킬인데? 야, 우리 여기 깼었냐? 안 깼었네.
뒤에서 누가 나 때렸어. 아닌가?
이쪽으로 가보자. 이쪽.
거미다, 거미.
이쪽으로 가면, 어, 이씨, 보스방 있어, 보스방.
야, 렉, 난 렉 심해.
여기 보스 있어, 보스 있어서 그래.
어?
보스 있다고, 여기. 블레이즈.
블레즈 몇 명이야?
세 명.
어, 야, 야, 잠깐, 야! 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!
황금사과 먹어, 황금사과. 황금사과.
아, 나, 기다려, 야, 나, 나 즉시 회복했어.
내가 만약을 위해서, 야, 만약을 위해서 내가 꺼내놨는데, 황금사과 먹어.
야, 거미, 이거 뭐야?
황금사과 먹어.
응, 응.
황금사과 먹으라고.
크, 맛있다, 야. 간다, 저격 간다, 저격. 얘 죽겠어. 야, 제작자한테 화염저항을 붙여놨나봐. 아, 조심해, 용암 있어. 그 열식이. 야, 씨. 음, 죄송합니다. 어, 깼어, 깼어, 깼어. 템 먹자.
템이 탔어.
템이 탔다고?
템이 탔어.
이런 미친!
길을 찾자. 길, 길 여기 있다, 길.
야, 쓰레기 좀 버리자, 여기서. 야, 쓰레기통이 따로 없네, 여기. <laughs> 여기 쓰레기통이 따로 없네.
뭘. 날 밀면 죽는다. 날 밀면 너의 템은 사라져.
야, 이거 좋은데?
금조각은 사라져.
금주가 혹시 몰라. 슈가도 팔아.
슈가, 슈가, 슈가룬.
슈가, 슈가는.
유리, 유리병.
간다! 어, 야! 여기, 여기 감옥임. 어, 야, 개 무서워.
가장, 아야. 어. 아이고.
<laughs> 이건 내 거다, 슬라임.
야, 뭐해?
이건 내 거다.
내려.
어, 열쇠가 필요해. 열쇠, 레버. 나 레버 이제 없어. 야, 나 준비해?
내가
없는데?
그냥 열렸는데? 어, 이, 이쪽도 열렸어.
뭔가 좀, 뭔가 좀 이상해. 어, 야, 돼지 어, 블레이즈. 야, 잠깐만. 어, 야, 잠깐만. 바로 앞에, 야, 바로 앞에. 야, 야, 돼지 좀비보다 좋겠다.
죽였다.
돼지 좀비 개쎄. 어, 야, 야, 금, 금, 금. 아씨.
내가 얻었다. <laughs>
이 새끼야! 바로 앞에 돼지 좀비 있고요. 비켜, 비켜.
좋은 방을 좀 찾자.
아, 씨, 비키라고!
아야.
좀비. 야, 개미가, 야, 거미가 새끼야.
거미 애기들인가?
어, 야, 죽는 소리 들었냐? 우흉.
어, 거미.
까미까미
야, 이거 그냥 거미 걷는 소리 진짜 극혐이다.
까미까미
그렇지 않냐? 야, 야, 거미 걷는 소리 진짜 극- 극혐이지 않냐?
까미까미. 어, 비밀방이다.
어디, 어디, 어디?
어, 티엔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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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엔티.
어? 어, 야! 어, 잠깐만, 잠깐만. 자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야! 아! 어! 티피하삼. 티피하고 너 게임 모드로 바꾸삼. 그래,
어, 됐는데? 나 템 그대로 남아.
그래, 그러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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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어떡해?
점핑? 안돼! <laughs>
그 아이템으로 빨리. 그 아이템 어딨어? 그 아이템으로 빨리 이거, 이거 치워. 성형블럭 있어? 어, 다행이다.
아니 아니 아니. <laughs> 고통의 포션 있어.
어, 나한테만 안 줘, 이씨.
<laughs> 니도 아까 다 먹었잖아.
아, 나, 나 혼자 갈래. 아. 야, 보스방인 듯?
황금사과도 있었다? 황금사과도 있다?
뭐냐? 자살임?
야, 좀비 와, 좀비 와. 짜증나. 열쇠 두 개나 있어. 아씨. 여기 뭐냐?
뭐래? 마녀 소리 나는데?
몇 번 눌러봐요. 콩콩이. 부시게? 설마?
마녀 소리 나.
제작자님한테 일러야지. 블로그.
하지 마.
블로그 가지고 계속 계속 방송 찍었는데 콩콩이 블럭 부셨다고 말해야지.
왜?
<laughs>
어? 아, 씨발!
내가 게임 모드로 내가 날개 해가지고 할게.
어!